Your work is gonna fill a large part of your life, and the only way to be truly satisfied is to do what you believe is great work.
여러분의 일은 인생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게 될 것이며 진정으로 만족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훌륭한 일이라고 믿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And the only way to do great work is to love what you do.
그리고 훌륭한 일을 하는 유일한 방법은 자신이 하는 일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If you haven't found it yet, keep looking and don't settle.
아직 찾지 못했다면 계속 찾아보세요. 안주하지 마세요.
As with all matters of the heart, you'll know when you find it.
마음의 모든 문제와 마찬가지로 찾으면 알게 될 것입니다.
Your work is gonna fill a large part of your life, and the only way to
안녕하세요. 부자마인드 연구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스티브잡스의 유명한 명언에 대해 이야기하고 이 명언이 어떻게 우리 삶에서 성취감과 성공을 찾도록 영감을 줄 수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스티브 잡스는 일이 인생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게 될 것이며 진정으로 만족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훌륭한 일이라고 믿는 일을 하는 것뿐이다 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여기서 잡스가 말한 진정한 의미는 우리 삶에서 진정한 만족과 성취감을 얻으려면 우리가 좋아하는 일을, 우리가 위대한 일이라고 믿는 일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일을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우리가 진정으로 좋아하는 일과 위대하다고 믿는 일을 어떻게 발견할 수 있을까요? 잡스에 따르면 핵심은 계속 찾고 안주하지 않는 것입니다. 잡스는 열정에 충실하고 자신의 가치와 신념에 부합하는 일을 계속 찾다 보면 언젠가는 그 일을 찾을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물론 진정한 소명을 찾는 것이 항상 쉬운 것은 아닙니다. 자기 인식과 성찰, 위험을 감수하고 새로운 것을 시도하려는 의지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잡스의 조언을 따르고 자신에게 충실하면 결국 자신이 좋아하고 진정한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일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훌륭한 일을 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잡스에 따르면 우리가 열정을 갖고 도전하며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일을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것은 결단력과 헌신으로 꿈을 추구하고 평범함이나 현실에 안주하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결론적으로 스티브 잡스의 명언은 우리 삶에서 성취감과 성공을 찾으려면 우리가 좋아하고 우리의 가치와 신념에 부합하는 일을 해야 한다는 점을 일깨워줍니다. 이를 위해서는 자신의 진정한 소명을 계속 찾고 안주하지 않으며 위대함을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그러니 잡스의 조언을 받아들여 위대함을 향한 우리만의 길을 계속 찾아 나갑시다. 혁신과 리더십에 관한 스티브 잡스의 가장 유명한 명언 중 하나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스티브 잡스는 혁신은 리더와 추종자를 구분한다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진정한 리더는 위험을 감수하고 현 상태에 도전하며 다른 사람들이 아직 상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혁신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혁신은 이전에는 볼 수 없었던 새로운 것을 창조하는 것입니다. 혁신에는 창의성과 비전, 그리고 틀에 박힌 사고에서 벗어나려는 의지가 필요합니다. 잡스에게 혁신은 리더로서의 성공의 핵심 요소였습니다. 그렇다면 리더에게 혁신이 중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빠르게 변화하고 끊임없이 변화하는 오늘날의 세상에서 끊임없이 혁신하지 않는 사람은 뒤처지기 때문입니다. 시대를 앞서 나가고 진정으로 획기적인 것을 창조하기 위해 리더는 혁신을 수용하고 비즈니스 전략의 핵심 요소로 삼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혁신과 리더십에 관한 잡스의 유명한 명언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우선 우리 모두는 자신의 삶과 커리어에서 더 혁신적이 되기 위해 노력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다르게 생각하고 위험을 감수하고 가능성의 한계를 뛰어넘기 위해 스스로에게 도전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혁신과 리더십에 대한 스티브 잡스의 명언은 진정한 리더는 혁신과 위험을 감수하고 다르게 생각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라는 점을 상기시켜줍니다. 이제 우리 모두 혁신 정신을 품고 진정으로 획기적인 것을 창조하기 위해 노력합시다. 사람과 리더십의 중요성에 대한 스티브 잡스의 가장 유명한 명언 중 하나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잡스는 중요한 것은 돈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가진 사람, 당신이 이끄는 방식, 그리고 당신이 그것을 얼마나 많이 얻는지에 관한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잡스의 이 말은 성공은 돈이나 이익이 아니라 팀원들을 어떻게 이끌고 고객과 시장을 얼마나 잘 이해하느냐에 달려있다는 의미입니다. 잡스에게 성공의 열쇠는 재능이 있고 의욕적인 팀을 구성하고 강력하고 비전 있는 리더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잡스는 모든 사람이 자신의 의견을 말하고 아이디어를 공유하도록 장려하는 혁신과 탁월함의 문화를 만들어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그렇다면 잡스의 명언을 우리 자신의 삶과 커리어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우선 우리 모두는 재능 있고 의욕이 넘치는 사람들로 주변을 둘러싸고 스스로 강하고 비전 있는 리더가 되기 위해 노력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객과 시장을 이해하고 조직의 혁신과 우수성의 문화를 조성하는 데 집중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스티브 잡스의 사람과 리더십의 중요성에 대한 명언은 성공은 돈만이 아니라 재능 있고 의욕적인 팀원, 강력하고 비전 있는 리더, 고객과 시장을 이해하는 것에서 비롯된다는 사실을 일깨워줍니다. 이번 영상은 스티브 잡스의 인생 철학을 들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